오늘은 통풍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통풍은 왜 통풍이라고 부르게 되었는지를 먼저 알아야 되는데, 통은 아플 통, 풍은 바람 풍자를 써서 바람만 스쳐도 아프다 해서 통풍이라 명명하게 되었습니다. 정확한 검사를 할 수 있는지, 혈액검사, 엑스레이 검사, 초음파 검사, 염증이 얼마나 심한지, 진짜 통풍이 맞는지, 관절이 망가지지는 않았는지, 관절 이외에 다른 문제는 없는지, 그런 것들을 관절 초음파 검사로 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관절 초음파에 대해서 정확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의사가 있는 병원에서 진찰을 받는 것이 중요하겠고, 그와 더불어서 통풍 이외에도 대사성, 대사증후군 이런 질환들에 대해서 케어를 잘할 수 있는 병원을 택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 통풍에서 좋은 음식, 나쁜 음식이 있는데, 나쁜 음식은 퓨린이 많이 들어간 음식, 대표적으로는 맥주, 여러 가지 술 종류, 붉은 고기 종류, 돼지, 소, 양, 어패류에서 새우, 조개, 등푸른 생선 이런 것을 줄이시는 게 좋겠고요. 그 다음에 내장류, 내장국밥, 기름진 음식, 탄산음료도 이제 요산을 높일 수가 있기 때문에 줄이는 것이 좋겠습니다. 회식을 하면 과식을 하고 술을 드시고, 삼겹살이 특히 안 좋은데 삼겹살은 기름지고 붉은 고기에다가 거기다 소주까지 하면 다음날 통풍이 생길 수도 있겠죠. 무알콜이라고 하더라도 퓨린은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통풍에는 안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밀가루 음식은 크게는 뭐 문제될 건 없고요. 떡볶이에 술이 들어가지는 않겠지만 떡볶이 자체는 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커피는 블랙커피, 크림 안 들어간 원두커피의 경우에는 요산 배출 작용이 있기 때문에 통풍에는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흡연도 뭐 영향을 끼칠 수는 있는데 술이 더 중요한 요인이 되겠습니다. 좋은 채소나 과일 같은 게 있는데 파인애플, 체리, 고추, 강황 같은 경우 요산 배출을 원활하게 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통풍에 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구독은 무료이니 누르시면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